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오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좋으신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종일토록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까지 해서 스가랴가 다 끝났고요. 이제 시편의 후반부를 다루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오 편의 말씀인데요. 시편 백이십오 편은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면서 불렀던 찬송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면서 불렀다는 것은 예배를 앞두고 마음을 준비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불렀던 찬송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예배하러 가는 성도들이 주님을 기억하면서 주님 묵상하면서 불렀던 노래라는 것이죠. 오늘 그 중에 백이십오 편 일 절을 제가 읽어보죠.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갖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마음이 안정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안정되어서 이리 흔들리지 않고 저리 요동하지 않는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안정된 마음은 어디서 온 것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며 하나님이 나를 꽉 붙들고 계신다는 이 믿음이 우리의 마음이 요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도록 마치 산이 든든히 버티는 것처럼 어떤 태풍이나 어떤 비바람이 몰아쳐도 산이 든든하게 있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이 그러할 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환난의 태풍이 몰아치고 고난의 쓴물이 덮쳐온다, 쓰나미가 덮쳐와도 마치 태산처럼 흔들리지 않은 안정된 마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이 안정된 마음의 뿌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에서 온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폭풍 한복판에서, 폭풍 몰아치는 갈릴리 한복판에서 고물을 배우고 주무실 수 있었던 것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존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내 영혼은 하나님의 품 안에 있다는 확고한 믿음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폭풍 한복판 속에서도 배에서 주무실 수 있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이 어떠하든지 마음이 요동하지 않고 안정된 마음을 갖게 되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안정된 마음과 더불어서 본문에 보면 아, 사 절에 이런 표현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오 절에는요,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범죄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마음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을 하나님은 범죄하는 자들과 같이 여기신다는 건데요. 굽은 길은 뭡니까? 그 마음에 왜곡된 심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마음에 왜곡된 사람들은 마음을 굽게 만드는 거예요. 똑바로 보지 않고 삐딱한 마음으로 보는 것입니다. 마음이 어느 방향으로 굽어집니까? 자신의 욕심이 끌리는 방향으로 마음이 굽어지는 거예요. 자존심의 방향으로 마음이 굽어지는 거예요. 올바르게 반듯하게 보지 않고 마음이 욕심이 끌리는 대로 혹은 정력이 끌리는 대로 자존심이 기울어지는 방향으로 굽게 보는 사람, 이것이 자기의 굽은 길로 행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반듯하게 피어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을 향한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안목에서 사람들을 대하고 사회를 보고 공동체를 바라보는 눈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가 상처가 있는 사람은 상처를 향해 굽은 길, 굽은 길을 갖게 되고 굽은 눈을 갖게 되어서 편집증적 증상이 나타납니다. 저 사람이 나에게 왜 저런 눈빛을 보내지? 저 사람의 저런 말투는 왜 하는 거지? 나에 대한 억한 마음이 있는 건 아닌가? 나에 대한 왜 무슨 싫어하는 감정이 있는 건 아닌가? 왜 나에게 눈을 흘기고 지나가지? 저 말투 속에는 나에 대한 싫은 것이 포함된 거 아닌가? 이렇게 편집증적으로 사람들이 자기를 해코지하는 것처럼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음이 편하지 않고 항상 불안하고 두렵고 사람들로부터 받는 불편한 시선이 불편한 시선을 느끼면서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또 우리 자신은 하나님의 인정받은 품 안에서 우리는 선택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고귀한 자녀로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의 생명만큼이나 무한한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어떤 사람들도 우리를 함부로 하지 못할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로부터 해코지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마음이 안정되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 그래서 마음이 굽어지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이 마음이 정직한 사람이고 마음이 선하고 순수한 사람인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이 굽어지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안정을 누리며 그래서 선하고 순수하고 정직한 길을 덤덤히 걸어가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을 사는 동안에 이런 상처와 저런 아픔으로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세상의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흔들리지 않고 안정된 심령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누구를 만나든지 무슨 말을 듣든지 어떤 일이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안정된 마음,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